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명상단체 사이비종교 논란, 민족종교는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얘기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이 명상단체, 이러한 단체에 대해서 사이비종교 논란이 뭐 이렇게 연예계랑 연계돼 가지고 막 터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을 보게 되고, 또 민족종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뭐 이런 논란들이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종교의 자유는 허용이 돼야 된다. 네, 종교의 자유는 허용이 되지만 종교 범죄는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를 가장해가지고 종교 장사를 한다든지, 그래가지고 저 거짓신인처럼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근데 그것도 자격이 돼야 돼요. 그 신앙의 대상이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 뭐 삼위일체 하나님, 그런 자가 거짓말이나 해다가지고 감옥 가고 거짓말로 재판받고, 그리고 또 앞에서는 금욕주의자다 그리고 뒤에서는 여성하고의 그 추잡한 녹취록이 터지고, 그런 자가 우주만물 창조신 신앙의 대상이다, 숭배의 대상이다 그러면은 그 자체가 그거는 인정할 수 없는 거고요. 그리고 명상단체들이 보면은 이것이 어떤 뭐 종교화가 됐든 어떤 우상화가 됐든 간에 뭐 종교의 자유는 저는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종교 범죄가 있느냐를 봐야 되는 거죠. 뭐 종교를 가장해서 종교 사기를 친다든지, 그리고 종교 피해자들이 나온다든지, 그리고 또 우리가 반사회적인가, 이것이 사회생활이나 가정 이러한 것들을 파탄을 가져오고 있는 그러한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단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또 과도한 세뇌를 통해서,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우리가 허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영적으로 허용하는 부분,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기독교도 보면은 뭐 처녀에서 출생했다, 뭐 불교에서도 보게 되면은 뭐 극락이라든지 뭐 이런 얘기들은 종교적으로 허용할 수 있는 부분들은 되죠. 네, 그것이 뭐 종교적으로 허용해가지고 뭐 천국과 뭐 지옥이 있다, 극락과 무슨 무적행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지라도 그걸 이용해가지고 사람들 돈을 빼앗는다든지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걸 뭐 거래로 한다든지 거짓신이처럼. 근데 사람이 사람을 바르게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을 천국과 뭐 지옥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이 사회의 범죄를 예방하고, 그리고 우리가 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인도한다, 뭐 그런 거는 종교적으로 허용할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뭐 어떻게 보면 망상처럼 보여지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도 그것이 범죄에 악용된다든지 그렇지 않다라면은 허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종교적 허용. 예, 종교적 허용은 가능하다. 영적 허용은 가능하다. 하지만 그걸 이용해 가지고 나를 안 믿으면은 지옥 간다, 돈을 가져와라, 이런 거는 이제 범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종교를 이용한 범죄다, 이것이 문제가 되는 거죠. 이것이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종교를 이용해 가지고 다른 사람을 세뇌시켜 가지고 노동력을 착취한다든지 성적인 부분을 착취한다든지 성폭행을 한다든지 또는 이렇게 다른 사람의 영혼을 강탈해 가지고 자기의 의도대로 조종하는 사람들을 노예로 만들어 버린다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건전한 종교다 그러면은 그 가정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그 사람의 인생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그리고 그 사람의 사회생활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사회로부터 인정받는 그런 사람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서 뭐 사랑을 강조한다. 그리고 사회의 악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것은 정죄한다. 또 부처도 마찬가지고 또 공자나 소크라테스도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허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종교의 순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악용해가지고 종교 범죄를 일으키고 종교 사기를 일으키고 종교를 이용해서 성추행, 성폭행 이런 것들은 단죄를 해야 한다, 심판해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기독교 내부에서 뭐 교황이 됐든 목사가 됐든 무슨 뭐 기독교 뭐 회장이 됐든 누구든 심판을 받아야 되는 거고, 불교도 마찬가지고 민족 종교들도 마찬가지예요. 종교 범죄는 인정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이 단군 조선, 단군 조선, 그러니까 단군이라는 그 조상을 자기들이 뭐 종교적인 대상으로 삼는다. 그거는 허용될 수 있는 거죠. 그거는 뭐 기독교나 불교나 대종교가 됐든 이런 것들은 다 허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이용해 가지고 범죄가 이루어지는 것을 허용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기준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일제시대 때 우리가 보게 되면은 구한말에도 보면은 이 종교를 이용해 가지고 막 전쟁을 하거든요. 네, 그리고 청나라 이 말기에도 보게 되면은 서양이 자기들이 믿는 종교를 내세우고 선교사들을 내세워 가지고 전쟁에 어떤 명분을 삼는다든지 그러면서 아편전쟁을 막 일으키고 아주 부끄러운 일들이죠. 지금도 유대교나 기독교나 또는 이슬람교가 막 싸우고 서로 죽이고 무참하게 피를 흘리게 만드는 걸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분노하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종교를 이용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다른 사람을 죽인다, 이런 건 지탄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늘이 아니고 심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그 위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 우주의 법칙은 인과의 법칙이다. 네, 인과의 법칙, 원인과 결과가 분명히 있다. 네, 그 인과의 법칙이고, 우주의 마음은 양심이다. 하늘의 마음은 양심이고, 이 자연의 마음도 양심이고, 사람의 이 중심도 양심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면은 하늘도 아니고, 그것이 아니면 자연도 아니고, 그것이 아니면 우주도 아니다라는 거예요. 양심이 없으면. 저 거짓 신인처럼 그자는 그냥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러는데 양심이 없어. 그런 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감없이 우리 사회가 심판을 해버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제시대 때도 보게 되면은 이런 정황, 뭐 청나라가 막 그런 아편 전쟁에 종교가 이용되고 있고, 뭐 지금도 우리가 이슬람, 유대교 그리고 기독교가 종교를 앞세워갖고 자기들이 전쟁을 일으키고 이런 뭐 십자군 전쟁이라든지 이런 걸 봤을 때는 정말 안타까운 거죠. 그 당시에 민족 종교가 등장하잖아요. 동학 해가지고 인내천 사상이 나옵니다. 이거 인간평등 사상. 이거 얼마나 중요한, 네, 이 사상이었는가 당시에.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이 종교화 돼가지고 천도교가 되거든요. 천도교. 그 민족 종교라고 보는 거죠. 그때 그 천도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냐라는 거예요. 그 일제시대 때 그 피 흘리는 민중에게 희망을 주고, 개벽이라는 희망을 주고, 그러면서 독립의 의지, 그 결국에는 거의 뭐 나라 독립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했던 사람들이 그 종교의 힘을 활용했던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그 수운 최재호 선생이라든지 또 이 홍암 나철 선생의 대종교, 그것도 마찬가지죠. 민족의 이 얼이라든지 민족 혼을 깨우기 위해서 단군을 그 신앙의 대상으로 삼았던 거거든요. 이런 대종교의 그때 역할, 그 시대적 역할, 그 시대 정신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었고, 또 보천교가 있어요. 보천교. 그래서 이 보천교의 그때 당시에 신도들이 거의 600만, 그때 당시에 조선 인구가 2천만이었는데 600만이었다라는 그런 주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보천교의 이 차경석, 그러니까 월곡 차경석 선생이 결국에는 이 증산 강일순 선생의 그 사상에 굉장히 감명을 받게 되고 따르고 그 제자로서 따르고 했던 기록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것이 이제 증산 강일순 선생의 그 계열에서 나왔던 그런 민족 종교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지금은 이제 갈라져 있다 이렇게 얘기를 듣게 되는데, 이런 거는 민족 종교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수운 최제우 선생의 그러한 동학, 천도교라든지 또는 홍암 나철 선생의 대종교라든지 또는 증산 강일순 선생의 뭐 증산도가 됐든 무슨 그 계열의 많은 종교들 있죠. 뭐 대순 진리회라든지 많은 종교가 됐든 이런 종교의 자유는 우리가 인정해야 되고, 그 당시에 일제시대 때 천도교라든지 대종교라든지 보천교가 한 역할에 대해서는 이거는 우리가 빚을 지고 있다. 김구 선생도 빚을 지고 있다라는, 보천교에 우리가 빚을 지고 있다. 왜냐하면 뭐 독립자금이라든지 그때 당시에 우리가 막 서양에 의해서 또 일제에 의해서 막 민족의 혼이 위협받을 때 그 민족 정신을 고취시키고, 그리고 우리 물품을 사용하고 외제 제품에 의해서 노예가 되는 것을 막고자 했던 그런 활동들, 또 독립군 단체에 자금을 전달했던 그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얼마나 빚을 진 겁니까? 그래서 천도교라든지 대종교라든지 또는 보천교 그 계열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도 종교 범죄가 있다 그러면은 그것은 심판의 대상이다라는 거예요. 네, 저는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뭐 저나 김태원 감독님하고 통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떤 종교든 간에 우리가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고, 그리고 민족 종교에 대해서는 빚을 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있다. 일제시대에 그 당시에 이 민족 종교의 역할들을 봤을 때 너무나 우리가 큰 빚을 지고 있다. 그런데 그 종교를 이용해서 범죄나 또는 각종 횡령이라든지 또는 그 내부에서 금전적 착취라든지 노동력 착취라든지 또는 성적 착취가 있다 그러면 그것은 심판의 대상이다. 이거는 누구든 마찬가지다라는 거예요. 기독교든 불교든 민족 종교든 다 여기에서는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서양 종교가 마치 주된 것처럼 해가지고 그 서양 종교 외에는 다 사이비다, 이런 사고는 옳지 못하다라는 것이죠. 그건 옳지 못하다. 그래서 이번에 뭐 연예계 관련해 가지고 명상단체, 뭐 사이비 종교 논란 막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은 단군 조선, 그러니까 단군을 우리가 그 신앙의 대상으로 삼든 이거는 종교의 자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이 어떤 사익을 이용해서 종교 장사라든지 뭐 각종 종교 범죄라든지 뭐 횡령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이어진다면 그걸 심판을 해야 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종교의 자유는 인정하되 종교 범죄는 우리가 허용할 수 없다라는 생각. 그리고 민족 종교에 대해서 우리가 대종교라든지 또는 천도교라든지 보천교, 그러니까 여기 보천교에서 나온 뭐 증산도라든지 이 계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우리가 빚을 지고 있다라는 측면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 종교가 순기능으로 작동해가지고 우리 사회를 이 배달 민족, 이 배달, 이 밝은 결의라는 뜻이단 말이에요. 배달 결의. 그래서 우리가 밝은, 아주 밝은, 아주 광명, 밝은 태양, 또 아주 깨끗한 이런 걸 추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밝은 이 민족, 이 결의에 순기능을 한다 그러면은 그 부분은 우리가 응원해야 할 부분들이 있다. 저는 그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